네, 안녕하십니까. 12월 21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오미크론 확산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2조 달러 재정부양책 통과가 불확실해진 영향으로 3대 지수 모두 1%가 넘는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네덜란드가 전면 봉쇄 조치를 단행하는 등 글로벌 주요국의 코로나 통제 수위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간 문제가 됐던 공급 병목 현상이 더욱 심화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올해 안으로 통과될 것으로 예상한 미국 정부의 2조 달러 규모의 부양책은 민주당 내부 마찰로 인해 연내 통과가 어려워진 상태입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1.14%, 다우는 1.23% 내렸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1.24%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경우 0.76%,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은 1.57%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일제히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각각 0.8%, 1.2% 내렸고 알파벳과 아마존도 0.1%, 1.7%씩 하락했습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2.5%, 테슬라는 3.5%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 오미크론 확산 우려로 장 초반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은 대거 약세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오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세로 반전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날 아메리칸 항공이 2.1%, 크루즈 업체 카니발이 3.4% 올랐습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부스터샷이 유효하다는 소식으로 백신 업체 모더나는 9% 가까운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면서 6.3% 하락 마감했습니다. 민주당 조 맨친 상원 의원은 바이든 정부가 전략적으로 추진했던 미국 재건법 통과에 공식적인 반대를 표명했습니다. 50대 50에 양분된 상원의 구성을 감안하면 민주당에선 한 표의 이탈도 허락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일부 투자은행은 미국 재정 전체 통과 불투명성을 근거로 내년도 미 경제 성장 전망치를 낮추기도 했습니다. 한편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맨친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내년 초 표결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틸리티가 0.05%, 필수 소비재가 0.04%에 상승하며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금융과 소재, 산업재 등은 상대적으로 낙폭이 깊었습니다. 국내 증시도 오미크론 우려로 3,000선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선제적인 조정폭을 감안하면 이후 변동성은 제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